사람. 잠깐만, 제가 뭘 안 했어 그러면?
십일, 십이요.
이십이 번도 있어. 아, 이거 이 번.
선생님 이십오 번.
네네. 어머. 나 여태까지 뭐 한 거야? 쓸데없는 거였네. 자, 십일 구 번도 안 해도 되는데 구 번도 있고. 십일 번 보세요. 자, 그 보면 A하고 C가 일부터 칠까지 숫자예요. 다시 말하면 일곱 개 숫자인 거죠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만 그 부등호가 지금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요. 자, 순서가 정해진 경우 선택만 하면 큰 거는 맨 앞에, 중간 거는 가운데, 제일 작은 거는 맨 앞으로 갑니다. 그래서 순서가 정해진 경우 선택만 하시면 돼요. 선택만. 자, 지금 숫자를 봤더니 일부터 칠까지니까 일곱 개 자연수죠. 자, 일곱 개 자연수에서 세 개만 선택하면 돼요. 삼, 이, 일분의 칠, 육, 오. 서른다섯 개. 십이 번 갑니다. 자, 다섯 개를 더해서 짝수려면 다 짝수여야 되는데 지금 짝수가 몇 개밖에 없냐면 하나, 둘, 셋, 네 개밖에 없어요. 짝수가 네 개밖에 없어. 그럼 짝수만 다 더해서 짝수를 만들 수는 없죠. 그죠? 그러면 홀수 두 개에다가 짝수 세 개 또는 홀수 네 개에다가 짝 하나. 요걸 계산하면 되죠? 홀수가 몇 개예요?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그죠? 네 개 중에 두 개 고르고 짝수 네 개 중에 세 개. 밑에는 홀수 네 개 중에 네 개를 고르고 짝수 네 개 중에 하나를 고릅니다. 이 곱하기 일, 사 곱하기 삼, 사십삼이랑 사십일이랑 똑같아요? 사예요. 육, 사, 이십사. 자, 사십사 일이고요. 사십일은 사니까 계산하면 사예요. 그래서 이십사이거나 네 가지인 거니까 총 스물여덟 가지. 자, 이십이 번 여러분 그 직각삼각형, 직각삼각형 외접원의 중심이 빗변의 중점에 있죠? 그죠?
네.
네. 자, 여러분 우리 원주각 배웠어요? 원주각 어디를 지날 때 구십 도예요? 원주각.
반원.
뭐? 네, 반원일 때. 그러면 지름을 선택해요, 지름. 자, 여기서 그을 수 있는 지름의 개수는 몇 개예요?
여덟 개?
지름, 지름 개수, 지름 개수.
어, 네 개.
네 개. 그럼 지름 하나당 얘가 지름일 때 원주각이 구십 도인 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요렇게 있죠? 그죠? 여기 지름 개수 하나당 여섯 개가 있으니까 직각삼각형은 총 몇 개? 스물네 개가 된다. 지름으로 하시면 돼요. 이십오 번 보겠습니다. 여러분 이십오 번은 무슨 개수를 구하래요? 이십오 번. 이십오 번 무슨 개수?
사각형.
사각형이니까 점 몇 개 골라야 돼요? 네 개.
네 개.
점 총 몇 개죠?
아홉 개요.
네, 아홉 개 중에 네 개를 고를 건데 얘는 뭘 빼야 되냐면 맨 아래, 맨 아래에서 네 개 선택하는 걸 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맨 아래 세 개랑 위에 하나. 왜냐면 밑에 세 개 고르고 하나 고르면 사각형이 아니라 삼각형이죠. 그죠? 요 밑에 직선 만드는 거랑 그 다음에 삼각형 되는 걸 빼줘야 돼요. 사각형일 때는 사, 삼, 이, 일. 졸지 마세요. 구팔칠육. 가지 말고. 자, 다섯 개 중에 네 개 또는 다섯 개 중에 세 개 선택하고 위에 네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경우를 뺀다. 사, 삼, 이, 일 분의 구, 팔, 칠, 육이니까 사, 이, 팔, 삼, 삼. 삼, 칠에 이십일 곱하기 육 하면 백이십육인가요?
네.
빼기 오 씨 사는 오고요. 오 씨 삼은 오 씨 이니까 십이에요. 십 곱하기 사. 자, 백이십육에서 사십오를 빼면 팔십일 가지.
잠깐 십 분 쉬세요. 정사각형 알려줄게. 저 바꿔.